발이 잡는 간격도 넓으면 넓을수록 위나 안쪽이에요. 하지만 모으면 모을수록 광배에 자극이 많이 들어간다. 특히 로우 같은 경우는 하부에 많이 먹으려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네. 아. 안녕하세요. 레즈고티비의 이준호입니다. 나이가 이제 있다 보니까 이마에 보톡스를 맞았어요, 제가. 맞았는데 병원에서 그러더라고요. 일주일 동안 눈이 되게 무거울 것 같아서 되게 눈이 되게 무거웠어요. 근데 지금은 괜찮아졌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그동안 보시기 불편했다면, 나 처음 불편했을까요? 저는 좀 불편해가지고 이제는 다 돌아왔다는 거예요. 주름도 많이 사라져가지고 예, 좀 젊어지지 않았나요? 아, 뭐 아니면 아닌 건데. <laughs> 제가 저번에 바벨로우 영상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어요. 간략하게. 근데 오늘은 조금 더 중상급자 분들이 이해할 수 있게끔 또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촬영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운동 들어가기 전에 당첨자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를 제가 옆에 사진으로 이렇게 띄워드릴 테니까 저한테 메일 주시면은 메일에서 일정을 잡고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총 가슴, 그리고 등, 어깨, 팔 이렇게 네 분을 뽑으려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어, 원하시는 부위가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저한테는 어깨, 등을 배우고 싶어서 많아가지고 일정을 조율해서 그리고 연락 드린 다음에 당첨자분들이 하고 싶어하는 부위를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벨로우는 크게 광배근을 먹이는 방법이 좀 어려워요. 정말 충분하게 long pull이나 T-bar row나 어, 그런 것들 하셔가지고 광배의 느낌을 일단 잡으실 줄 아셔야 돼요. 이 광배의 느낌을 못 잡으시는 분들이 바, 바벨로 한다면 거의 노동일 가능성이 커요. 근데 정말 최고의 등 운동이 맞습니다, 여러분. 정말 설명을 드리지만, 하지만 등의 광배근의 움직임을 하, 그 활성화돼 있어야 그래야 이 운동이 가능한 부분이에요. 첫 번째 가장 기본적인 바벨로우. 그리고 팔꿈치의 각도, 이 각도가 되게 중요합니다. 일단 바의 넓이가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광배보다는 윗부분에 힘이 들어가요. 안쪽이랑 승모근 쪽 안쪽으로 힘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상부 쪽으로. 넓혀 넓힐수록 내가 올렸을 때 당길 수 있는 부위, 부위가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대신에 이 팔꿈치를 몸에다가 붙여면 붙여줄수록 광배에 힘이 많이 들어오겠죠. 스윙, 스윙 상태에서 팔을 그냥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한번 돌려보세요. 그러면은 광배의 힘이 들어가요. 이렇게 잡으면 힘이 들어가긴 하는데 모으 모을수록 광배의 힘이 딱 잡힙니다. 이 느낌을 잡으신 상태에서 운동하셔야 돼요. 뭐 모을수록 광배의 힘이 들어간다. 이게 첫, 첫 번째 포인트예요. 그리고 허리의 각도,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세요. 바벨로우를. 이거 절대 틀린 방법이 아닙니다, 여러분. 진짜 이 운동은 진짜 정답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맞는, 잘 맞으시는 거 하는 게 제일 좋아요. 대신에 이건 제, 제 경험상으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숙이면 숙일수록, 자, 이걸 당겼을 때 수직, 수직저항을 받아야 하잖아요. 그러면은 각도가 당기면 등의 상부로 가겠죠. 각도 자체가. 세웠을 때 당기면 이렇게 당기는 거예요. 그러면은 등의 광배보다는 등의 상부로 간다는 생각을 더 많이 하고 있어요, 저는. 근데 이거를 상체를 세워서 눌러준다 하면은 구십 도가 아니라 조금 더 세워주면은 광배로 오겠죠.
이렇게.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세워서 해요. 완전히 사십오 도보다는 살짝 세워주는 광배이 더 힘이 잘 오더라고요. 그리고 각도에 대한 설명을 제가 다시 자, 자세히 드리면은, 제가 저번 영상에서 피면 필수록 승모로 온다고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지금 영상에서 제가 구십 도 숙였을 때는 상부로 온다고 했잖아요. 구십 도에서는 내가 이걸 당길, 당길 때 위치가 허벅지를 쓸고 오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이거 Pendlay row라고 혹시 아시는 분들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스트렝스 훈련인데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건 Pendlay row랑 좀 달라요. Pendlay는 찍고 올리는 역도 훈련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스트렝스. 근데 저희는 잡아놓고 오는 건데, 여기서 아래 광배의 힘을 매기는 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살짝 허리를 사십오 도 들어줘야 돼요. 이때 가슴, 저 저번에 들었듯이 호흡으로 마셔서 세워놓고 코 잡고 당기셔야 돼요. 이때 또 반동에 대한 얘기가 되게 많더라고요. 사람마다 되게 달라요. 반동을 써서라도 잘 먹는다면은 저는 오케이입니다. 백승곤 형님이라고 계세요. 제가 이천십사 년도 머슬매니아 두 번째 출연했을 때 이 등을 했는데 그때 일 등 하신 형님이 계세요. 그랑프리까지 하시고 형님께서 발바닥의 움직임에 신경 쓰라고 하더라고요. 무슨 말이냐면 버티고 있을 때는 뒤꿈치, 당길 때는 앞꿈치, 이런 식으로 반동을 앞꿈치, 뒤꿈치, 앞꿈치, 뒤꿈치. 지금은 반동을 거의 안 씁니다. 지금 중상급자로 설명을 드리는데, 이게 이거 나눈다는 개념이 뭐냐, 내 몸을 얼마나 잘 알고 있냐, 내가 근육 힘을 얼마나 쓸 수 있냐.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반동을 안 써도 등이 딱 잡혀 있어요. 반동 범위에 썼을 때 제가 광배의 느낌을 잘 가지고 가거든요. 근데 이게 좀 어려우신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자기 몸을 잘 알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최대한 반동을 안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호흡, 진짜 자기 몸을 잘 아시는 분들은 코어를 잘 잡고 계시겠지만은 조금 모르신다 분들은 호흡을 내릴 때 멈추고 당길 때 후, 잘 잡아놓고 이런 느낌을 가지셔야 돼요. 그리고 절대 등의 장력이 풀리면 안 됩니다. 초보자들이 보시면은 어 무슨 말 하는 거지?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을 위한 영상이 아니라 중상급자를 위한 영상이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모든 운동에 똑같이 적용되지만은 바벨로우 같은 경우, 특히 고중량을 사용할 수 있는 무게에서는 다양한 방법을 시도하셔야 돼요. 첫 주에, 시작할 첫 주에는 느낌을 잡아야 되니까 최소 이십 개 이상 할 수 있는 무게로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이십오 개 좋아요. 괜찮아요. 이십오 개, 이십 개, 이십 개, 이십 개 한 세트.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느낌 위주 열다섯 개에서 열여덟 개 사이, 열다섯 개, 열다섯 개, 열다섯 개, 여덟 개 할 수 있는 무게를 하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는 열두 개에서 여섯 개 사이, 열두 개, 열두 개, 열두 개 한 세트 하고 그 다음에 여섯 개를 한번 한 세트 한 정도를 추천드려요. 이게 다양하게 접근을 해야지만 나만의 느낌을 정확히 잡을 수 있어요. 자, 운동의 속도. 초보자분들한테는 일 대일 비율이 제일 좋아요. 일 대 일, 일 대 일. 이게 자기, 자기 저라 바꿔보자 그러면은 스피드를 올릴 때는 빨리 올리고 천천히 버텨보고, 빨리 천천히 버텨보고. 아시겠죠, 여러분? 이렇게 다양하게 해보셔야 돼요. 바벨 로우를 솔직히 무게를 많이 끼잖아요? 솔직히 간지가 나요. 근데 이 운동은 간지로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간지도 중요한데 그 전에 자극이 먼저예요. 그래서 오늘 설명드린 걸 종합해 볼게요. 팔의 간격과 팔꿈치의 각도, 이 각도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안쪽, 이렇게 해서 모은 각도가 안쪽, 그리고 내리면 내릴수록 광배에 많이 들어간다. 발 잡는 간격도 넓으면 넓을수록 위나 안쪽이에요. 하지만 모으면 모을수록 광배에 자극이 많이 들어간다. 특히 로우 같은 경우는 하부에 많이 먹으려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예, 각, 아, 모아주는 게 좋습니다, 처음에는. 그리고 그립, 그립은 over, overgrip 잡으시잖아요. 광배의 제일 좋은 방법인데 저는 언더 그립 잡아주기도 합니다. 언더 그립이 광배 하부에 먹이기가 되게 좋아요. 그 고집을 버리셔야 된다는 것도 중에 하나가 허리가 아파, 운동하는데. 그러면은 왜 아플까? 안 아프게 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괜찮아, 잘 먹고 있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 코어가 약한가? 힙 힌지에서 코어를 못 잡고 있나? 자극이 잘못 오고 있나? 이게 문제점을 파악하셔서 그걸 잘하시는 분께 배우는 게 최고예요. 요새 운동이 너무 재밌고 너무 좋아요. 그 이유가 많은 분들 유튜브를 찍다 보니까 다양한 방법과 또 그분만의 노하우, 그리고 그분의 운동의 강도와 퀄리티가 다르기 때문에 그걸 배우면 배울수록 야, 진짜 내가 많이 부족하구나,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마음을 먹거든요. 여러분들도 시간 나실 때 발전하고 싶으시다면은 꼭 운동을 배워보시길 바랄게요. 바벨로우 제가 상급자, 중상급자분을 말씀드렸는데 동작에 대한 설명보다 그동안 겪어왔던 것들에 대한 문제점과 그리고 그런 걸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도움이 된다면 정말 좋겠고요. 처음에 부족한 부분이 있었다 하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좋겠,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이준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